비가 오나 눈이 오나 열심히 일하는 서민가족.
이전 영상에서 샤인머스켓을 비롯한 농사를 지으며 알아두어야 할 식물에 대한 여러가지 배경 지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농사를 지을 때 발생할 수 있는 여러가지 병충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병충해는 크게 해충과 질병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해충이 발생하였을 경우 살충제를 살포하면 되고, 질병의 경우 살균제를 살포하면 됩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병해충이 발생하기 전에 예방 차원에서 불필요하게 여러가지 약제를 살포하는 것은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 대신 이상 징후를 초기에 빠르게 발견하여 적절한 약제를 신속하고 확실하게 살포하여 큰 피해를 줄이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농사를 지으며 각 시기별 주로 발생하는 병충해를 알아두고 주기적으로 농경지에 나가 작물의 상태를 관찰하여야 병충해를 조기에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상 징후가 발견되는 경우 영양결핍이나 환경적 영향 때문일 수도 있고 병충해가 발생한 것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이상 징후의 사진이나 동영상을 촬영하여 전문가에게 조언을 구하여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전문가란 농업기술센터의 작물 담당자나 평소에 거래하는 농약 판매점의 사장님을 말하는 것입니다. 현실적으로 농업기술센터보다 농약 판매점이 접근성이 높은 경우가 많습니다. 때문에 먼저 농약 판매점에서 조언을 구하여 약제를 살포하고 방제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추가로 농업기술센터를 방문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전문가의 조언을 통해 약제를 구입하였다면 사용법에 맞게 정확한 농도를 희석하여 작물에 충분히 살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최근에 농약 독성 문제로 인하여 농약의 독성이 약해진 만큼 효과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살포하지 않을 경우 방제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뿐만 아니라 내성이 생겨 추가적인 방제에도 어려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병충해 중에서 열매에 피해를 입히는 일부 병충해는 봉지 씌우기로 예방이 가능합니다. 과립 비대기에 봉지를 씌운 상태에서 중간에 봉지를 벗기게 되면 병충해의 피해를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최초의 봉지를 씌우고 난 이후에는 수확 전까지 봉지를 제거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시기별 발생할 위험이 높은 해충과 질병에 대해서 시기별로 구분하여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샤인머스켓의 생육 시기별 발생 위험이 높은 해충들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화면을 정지하여 읽어보시고 영상에서는 간단하게 주요 해충에 대해서만 언급하겠습니다. 화면을 보면 이름이 많이 보이는 해충들이 있습니다. 샤인머스켓은 깍지벌레나 응애, 노린재 피해가 자주 발생하기 때문에 중점적으로 방제하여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질병의 경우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다양한 질병 발생 위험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중점적으로 방제해야 할 것은 탄저병과 노균병이 있습니다. 시기별 주요 병충해는 발견 즉시 해당 병충해 전문 방제를 위한 약제를 구입하여 살포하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설명드릴 병충해 자료에는 방제 방법은 별도로 설명하지 않았으니 참고해주세요. 가장 먼저 해충 중에서 깍지벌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깍지벌레는 흡즙성 해충으로 사월에서 팔월 사이에 주로 발생합니다. 애벌레와 성충이 작물의 잎과 가지, 열매에 피해를 입힙니다. 깍지벌레 피해가 발생하면 식물체가 점차적으로 쇠약하게 되고 배설물로 인하여 그을음병이 발생할 위험이 증가합니다. 좌측 사진은 깍지벌레의 알 사진이고 가운데와 우측 사진은 피해를 입은 열매와 잎의 사진입니다. 다음으로 꽃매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꽃매미는 흡즙성 해충으로 식물체의 수액을 빨아먹어 말라 죽게 만듭니다. 겨울철에는 알 상태로 월동하고 오월에 부화하여 칠월에 성충으로 자란 후 가해를 시작합니다. 이동성이 뛰어나 약제를 살포하면 약제를 피해 다른 장소로 이동하였다가 다시 돌아오기 때문에 발생 시 방제의 어려움이 큰 해충입니다. 꽃매미의 흡즙에 의한 배설물이 원인이 되어 그을음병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화면의 사진은 꽃매미 성충의 모습입니다. 다음 사진은 꽃매미가 식물체의 잎과 열매를 가해하고 있는 사진입니다. 다음으로 노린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노린재는 흡즙성 해충으로 주로 성충이 식물체를 가해합니다. 오월에서 칠월경 수차례 발생하며 신초를 가해합니다. 봄철 신초를 가해하여 신초의 생장에 장애가 발생하면 일 년 농사에 큰 피해를 입게 됩니다. 노린재는 여러 종류가 존재하므로 화면에 보이는 노린재의 형태를 확인하시고 비슷한 형태의 해충이 발견되면 신속하게 방제를 하시면 됩니다. 다음 사진들은 노린재에 의해 피해를 입은 식물체의 사진입니다. 다음으로 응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응애는 약충, 성충이 오월에서 팔월 사이에 발생하여 피해를 입힙니다. 특히 점박이응애와 차먼지응애가 포도 과수원에서 주로 발생하는 응애의 종류입니다. 발생 시 큰 피해를 끼칠 수 있으며 일 년에 칠에서 팔 회가량 발생하기 때문에 발생 위험이 높은 시기가 되면 수시로 방제를 하여야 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고온 건조한 환경에서 잘 발생하기 때문에 노지 재배보다는 비가림 시설 재배나 가온하우스 시설 재배를 하는 과수원에서 발생 위험이 높습니다. 특히 날씨가 더워지고 건조해지면 응애의 피해가 발생하지 않는지 꼼꼼히 살펴보아야 합니다.
응애는 번식 속도가 빠르고 크기가 작아서 한번 발생하면 확산이 빠르고 초기에 발견하기 쉽지 않은 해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응애는 초기 방제가 중요합니다. 응애가 발생하기 시작하는 오월 중순부터 예방적 방제를 주기적으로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응애의 피해가 발생하면 응애가 잎의 앞면과 뒷면을 흡즙하여 초기에는 갈색 반점이 발생합니다. 피해가 심해지면 갈색 반점이 점차 퍼지며 얼룩의 형태로 변하게 됩니다. 피해를 입은 잎의 뒷면에 거미줄이 발견되기도 합니다. 이렇게 피해를 입은 잎은 엽록소의 손상으로 광합성 능력이 저하되어 작물의 당도 저하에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화면의 좌측 사진은 잎의 뒷면에 응애가 붙어있는 것이고 우측 사진은 응애 피해를 입은 잎의 사진입니다. 다음으로 청벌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청벌레는 식엽성 해충으로 잎을 가해하여 구멍을 발생시킵니다. 구멍이 난 잎은 광합성 능력이 떨어지게 되고 작물의 당도 저하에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화면의 사진은 잎을 가해하고 있는 청벌레입니다. 청벌레의 크기는 다양하고 육안으로 식별이 쉬운 편이라 작물을 주기적으로 살펴보면 쉽게 조기 발견할 수 있습니다. 봄철에 작물의 잎에서 청벌레 이외에도 다양한 색상과 모양의 애벌레가 발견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청벌레라고 단정 짓기보다는 전문가와 상의한 후에 방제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총채벌레입니다. 총채벌레는 흡즙성 해충으로 식물의 잎과 꽃, 신초 등 연약한 부위를 가해합니다. 가해 부위에서 어두운 색 반점이 나타나며 피해가 심한 경우 색이 갈색으로 변하고 포르크화가 진행됩니다. 주로 사월에서 오월 사이나 칠월에서 팔월 사이에 자주 발생합니다. 총채벌레는 크기가 매우 작고 여러 마리가 모여있기 때문에 잎을 잘 살펴보면 발견할 수 있습니다. 화면 좌측의 사진은 줄기에 총채벌레가 모여있는 사진이고 우측 사진은 총채벌레를 확대한 사진입니다. 다음으로 보이는 사진은 총채벌레에 의하여 피해가 발생한 잎의 모습입니다. 마지막으로 포도호랑하늘소입니다. 포도호랑하늘소는 애벌레가 줄기의 눈으로 파고들어가 줄기 윗부분을 말라 죽게 만드는 해충입니다. 알 상태로 겨울을 나고 사월경 애벌레가 부화하여 줄기를 일 차 가해합니다. 일 차 가해한 애벌레가 자라서 성충이 되고 칠월경 다시 알을 낳습니다. 알은 오 일 만에 부화하여 애벌레가 나오게 되고 이 차 가해를 시작합니다. 줄기가 포도호랑하늘소 피해를 입게 되면 위쪽 줄기에서 수액이 흘러나오게 됩니다. 가해 정도가 심해질 경우 줄기 껍질이 검게 변하고 쉽게 부서지게 됩니다. 이런 증상들을 보고 발생 유무를 확인하면 됩니다. 다음 사진은 포도호랑하늘소 성충과 애벌레의 사진입니다.
과수원을 운영하다 보면 작물별로 발생하는 해충의 차이가 있을 수 있고 발생하는 시기도 다를 수 있습니다. 작년에 발생했던 해충 피해가 올해는 발생하지 않을 수도 있고 작년과는 다른 시기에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토양관리와 관수를 잘해서 작물을 건강하게 키우는 것이 가장 중요하며 불필요한 농약의 사용을 최소화시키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시기별로 발생 위험이 높은 해충에 대해서 예방적 차원에서 농약을 살포하는 것도 좋지만 예방적 살포는 최소화하고 해충이나 피해가 발생한 초기에 발견하여 확실하고 신속하게 방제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그리고 농약을 물에 희석하여 살포할 때는 농약을 전문적으로 막아줄 수 있는 방독 장비를 확실하게 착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농약에는 저독성이더라도 독성화학물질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흡입 시 해독 기능을 하는 간과 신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농약을 전문적으로 막아줄 수 있는 방독 장비와 방독 마스크는 다른 영상에서 자세히 소개해 놓았으니 나중에라도 꼭 한번 시청하여서 제대로 독성을 막아줄 수 있는 장비를 갖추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과수원을 운영하면서 발생할 수 있는 각종 해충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질병에 대한 정보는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알려드릴 테니 다음 영상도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궁금한 내용이나 하고 싶은 말씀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밤낮 없이 열심히 답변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돈이 들지 않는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셔서 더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